또 영상 길이가 길게. 뚜루루 건데.
어디 갔어?
어? 뭐라고?
하고.
군산 뭐야? 뭐 하는 데였어?
예?
어디 간 거야 군산은? 녹화기 나간 데는?
원룸.
원룸이야?
금강비라고 <laughs> 적혀 있잖아요.
원룸이야? 아니 우리 글 다 건너뛰고 대전분한테 전화가 간 거야? 야씨, 대전 군 우리 글 많이 하대. 이것도 얘도 아주 마무리하지 말아봐 그쪽에.
아, 일단 이것만 묶어놓으려고.
야, 전기 한 거 아니지?
응? 손 기, 기네.
길어.
이거 하나인가?
이게 분리해봐. 안에 쇠 안에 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빠지지 않을까? 앞에서 끼는 방식이 있지. 이거 앞에 빼진 않겠지 이게. 어. 네. 걔를 먼저 박고 얘가 이렇게 박은 다음에 미는 것 같은데 이렇게? 그지? 판, 판자를 가려. 그래, 판자가 울고 있다. 저주 걸린 것 같아. 이 사이즈 피스가 들어있나? 봉다리 피스 있디?
안에 피스 없어, 없었어.
없었는데?
여기도 없지.
없구만.
피스 짧은 거 써야겠다.
야, 컴퓨터에 나사 들어가는 걸로 이거 하면 안 되나?
그렇게 한번 찾아볼까?
형, 여기 있다.
어디 나서 들어있어? 어,
바닥에 떠, 바, 바, 바닥에 떨어져 있었네.
그러네. 칼북도 있네. 모두가 한바탕은 욕할 뻔했네. 나사도 안 줬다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또 욕을 할 뻔했네요. 이거 그냥 여기까지는 끼어서 나오면은 좋긴 할 것 같은데, 이게 껴서 나오는 것도 인건비긴 하겠지. 이거 딱 여기까지 피스 받고 이 뒤에 철판 딱 그거 돼 있으면 사람들 이해도가 좀 더 높지. 또 여기까지 어디냐? 야, 이 네 개나 막았냐?
예.
헐.
뭔가 쑥 들어가는데. <laughs> 뭔가 쑥, 뭔가 기, 기, 기분 나쁘게 쑥 들어가는데.
야, 칼블럭이 좀 작은 거 아니야?
아, 칼블럭 딴 거 써야겠다.
어, 칼블럭이 작아 보인다. 동봉돼 있는 피스가 작든지 뽑아 그냥. 오픈. 역시
아, 칼블럭이 쏙 들어갔어.
이거 써. 이거 이게 짱이야.
언제 그거 안 좋다면서요?
어떤 건 내가 안 좋다고 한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그랬다고? 우, 저, 저, 저. 이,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간 맛이 있어야지. 내 컴퓨터 아, 판매 안 해. 판자 없었어.
컴퓨터 매.
컴퓨터, 컴퓨터매, 컴매.
<laughs>
따다단다단다단. 알겠냐? 오, 딱 걸려. 이제 밤에 불만 들어오면 되겠어. 따다단단다다다단다다단 빠라바밤 빠라바밤 빠라바밤. <laughs> 이거 켜지고 이걸로 CCTV 작동중 바닥에 찍히고 그러는 거야?
이거는 그거잖아요. 금연. 그, 그, 금연인가 뭔가 그, 그거지 않나?
어떤 거? 아니야, CCTV 작동 중이야.
아, 그래요?
어, 어, 네가 잘못 봤던 거야.
내가 어디 잘못 봤었나 보네.
야, 금연 우리가 보건소냐? 금연으로 저걸 만들 이유가 뭐가 있어?
금연하세요. <laughs>
야, 그러려면 코로나로 파야지. 조심 코로나. 야, 이것도 좋다. 그럼 코로나로 팔면은 no 코로나 존.
코로나 걸렸는데 거의 사장님이 불렀어요.
어, 코로나 불렀는데 사장님 불렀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CCTV에 동영상 좀 빼달라고 코, 코로나 걸린 <laughs> 상점 사장님이 불렀어요.
사장님 나빠요.
<laughs>
사장님 나빠요. 그러면서 얘기도 안 해줘.
어, 얘기도 안 해줘. 나 모르고 마스크도 안 쓰고 갔어요.
코로나예요? <clears throat>
시겁했어요. 아무도 말을 안 해줬어요. 여기가 코로나 걸렸다고. 나중에 보건소 사람들이 와가지고 어이구야. 내일도 비 오나?
아니, 근데 내일은 비 안 잡혀있던 것 같은데.
자, 비가 그렇게 해서 타고 들어가진 않겠지? 올라가면 여기 벌써 물이 뭐 흥건해야 되는데 글지도 않으니까.
응.
여기 선처리 좀, 좀 해야겠다. 어떻게 길, 길이 좀 되면 이 사이로 가자. 이렇게. 어.
이건 뭐 짜, 짧은 거니까 세, 세들 해가지고 해야겠네.
어. 이 사이에다가 그냥 그거 해. 플라팅 하나씩 박아. 이렇게 이렇게.